안녕하십니까, 우량감자입니다. 오늘은 10월 20일 오후 6시 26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어떻게 장들 <laughs> 별로 안 좋으셨죠? 예. 미국 증시는 지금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주식은 별로 안 좋은 상태입니다. 예. 자, 먼저 제 계좌부터 보시죠. 뭐 오늘 제 양 ratio 합성 옵션은 제 포지션은 지금 델타 값은 마이너스 27, 감마 값은 마이너스 8. 좀 이제 매도 포지션이 많이 좀 추가가 되고 배수로 2배수로 해 있기 때문에 요거 반으로 나눠야 되죠. 그래서 13.5 정도 될 겁니다. 13, 14 정도 되겠죠. 마이너스. 예. 이런 상태고 오늘 변동성은 뭐 어제와 별로 뭐 큰 차이가 없었고요. 고점 대비해서는 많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하락한 상태고 오늘 갭 상승으로 갭런 나오려고 하다가 쭉 밀렸죠. 예. 보시면 선물 옵션 만기 보시면 연기금이 최대 큰 손이기 때문에 지금 자 보세요. 394 이상으로 가면은 손실이 나는 상태니까 아니나 다를까 초반에는 뭐 그렇게 매도세가 안 나오다가 장이 이제 계속 올라가려는 상승세를 보이려고 하니까 때려버렸죠. 예. 때려버렸고 그래서 지금 종가상으로는 393.74에 맞춰놨습니다. 예. <laughs> 여기를 안 넘기려고 지금 짓누르는 상황이죠. 예. 그래서 그런 게 많이 작용을 했는 것 같다. 작용했을 것 같고요. 저는 뭐 델타가 거의 중립 지점에 와 있고 만기 영업일수가 지금 17일 남았는데 11월물이 17일 남았고 12월물이 지금 12월물이 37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내일 목요일, 금요일 하고 월요일 하면은 35일 이내로 떨어지기 때문에 12월물을 다시 또 재진입해야 될 시기가 와 있고, 그래서 금요일 날 또 변동성 증가할 것 같고 25일 월요일 날 또 변동성이 또 증가할 것 같아서 내일이나 모레 오전에, 금요일 오전에 적당한 선에서 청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수익이 날지 안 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는 338만 1,000원 수익으로 나 있는 상태인데, 헤지하면서 조금 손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정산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쯤 청산 계획에 있습니다. 청산 계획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 10일 이내로 들어가게 되면은 먹을 게 없고 대부분의 시간가치 하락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10일 이내로 영업일수가 지나갈 때까지 갖고 있는 거는 별로 효율적이지 못하다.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쯤 청산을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장은 초반에는 그래도 좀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전부 파랗게, 삼성전자도 수익권에서 떨어졌고요. 부동산 릿츠 ETF 맥쿼리 인프라랑 SK 리츠는 지금 너무 좋죠. 상승이 지금 가파른데, 자, 이게 인플레이션에 헤지하는 거는 부동산하고 금인데, 보통은 이제 금이 이제 쪼개서 소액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금을 이제 자산배분할 때 많이 고려를 하는데, 부동산은 덩치가 크잖아요. 자금이 크니까. 그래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부동산과 금이 보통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수단인데, 부동산은 덩치가 크다. 그러니까 그걸 쪼개서 할 수 있는 리츠에 들어가면 된다. 그래서 릿츠 요새 인플레이션 때 보시면은 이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최고가 6,900원까지 뛰었고요. 예. 여기 음봉 나는 지점에서 제가 샀는데, 예. 많이 못 샀어요. 이렇게 가버리는 것도 별로 안 좋다. 좀 너무 급등하면은 많이 사질 못하기 때문에, 예, 과매수 국면에 있습니다. 지금 RSI로는 과매수 국면에 있는 상태고, 자, 어저께 채권 금리가 1.6% 이상 급등하면서 은행주들 오늘 초반에는 뭐 별로 안 좋았는데 좋았고요. 나머지는 뭐 금리 오르니까 이제 금리 오르면 경기 민감주도 올라야 되는데 이게 왜 그럴까요? 네. 오전에는 좀 그래도 그나마 괜찮았는데, 예. 원인은 뭐 별다른 거 있겠습니까? 오늘 민노총 총파업했잖아요. 왜 하는지도 모르겠고 관심도 없고, 예? 해마다 하고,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 우리나라 이제 법치가 무너진 국가인지 질서도 없고 그냥 떼부리면은 되는 세상이 돼버렸네요. 그냥 뭐 다들 그냥 신경질 나면 그 뭡니까? 뭐 신문고처럼 돼 있는 거 국민청원 올리고 떼부리면 다들 법치가 사라진 국가가 돼버렸어요 지금. 자, 민노총이 이렇게 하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물론 뭐 미국 선물도 약간 조정을 받는 상태에 있지만 그보다 너무 심하게 밀렸잖아요. 우리나라는. 너무 심하게 밀렸다. 어저께 미국이 상승한 걸 생각하면 지금 미국 지수는 거의 전고점까지 와 있어요. 역사적 신고가의 전고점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이렇다. 반등이 나오긴 나왔지만 너무 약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될 것 같고, 이제는 보시면 이제 매크로 지표 보시면 어저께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가 1.644까지 올라갔어요. 1.644, 이제 1.7 돌파를 앞두고 있는데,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은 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반영, 기대 인플레이션 한번 볼까요? 기대 인플레이션 한번 볼까요? 인플레이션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10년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야, 전고점 돌파 시도하고 있죠. 예. 그러니까 2%까지도 가야 되는 거예요. 이제 10년물 국채 금리가 2% 이상까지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 그래서 채권 가격이 하락을 한다는 얘기니까 채권을 담을 좋은 기회가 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주가 올라간다고 어저께 막 올라간다고 막 쫓아다니고 그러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건데, 추격 매수하고 뇌동매매 하시면은 결국에는 먹을 건 없고 하락 반전했을 때 이제 진짜 낭패 봅니다. 낭패. 그래서 지금은 안전자산이 하락할 때, 금값도 지금 뭐 그렇게 지지부진 하잖아요. 이런 거 담으시면 된다. 지금 뭐 채권이나 금 비중이 부족하셨고 리츠가 부족하셨던 분들, 리츠는 지금 많이 너무 올라가지고 좀 그렇고, 지금 채권 가격이 하락했을 때, 채권을 담을 기회가 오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달러 지수는 뭐 그냥 93에서 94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저 어저께 환율을 1180원, 81원에 환전했는데 확 떨어졌어요, 지금. 예, 환율이 좀 떨어졌어요. 우리나라 환율은 1100원에서 1200원 사이를 제가 보기에는 계속 봐도 1100원, 1100원 아래로 깨지면 달러 매수 찬스고, 1200원 근처까지 가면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다시 달러를 원화로 바꿔야 되는 시기가 1200원 근처에 있을 때 1200원 돌파하면은 뭐 더더욱 좋고 원화로 바꾸기 좋은 상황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잘 생각하셔가지고 하시고, 저는 어저께 이제 어차피 이제 또 달달이 들어가는 적립식으로 이제 들어가는 이제 자산이 지금 미국 쪽, 미국 국채 그를 사야 되기 때문에 어제 환전을 했는데 어쩔 수 없이 했는데, 그래서 어저께 TLT를 한 7개 정도 매수를 또 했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죠. 1.6 돌파하면 또 비중 미국 국채 비중 확대하면서 TLT를 살 거라고. 그래서 그 TLT를 샀고요. 그리고 어저께 나이키가 조금 하락하는 것 같아 가지고 좀 나이키 좀 샀고, 그리고 비자가 좀 반등을 좀 덜 한 것 같아 가지고 비자 또 좀 추가했고, 그런 상태를 했습니다. 그런 시도를 했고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계속 보시면 불확실성이 해소가 안 되고 있습니다. 뭐 계속 되고 있는 거기 여기에다가 미부채 한도 증액이 아직 해결이 안 됐고, 이건 12월까지 또 계속 이건 증시를 짓누를 악재고, 그다음에 뭐 이거 테이퍼링은 이미 해소가 됐고요. 그다음에 인프라 법안 통과도 지금 계속 민주당 내부에서 해결이 안 되고 있고, 10월 31일이 마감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이제 또 어떻게 돼? 이것도 증시를 누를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여기에다 헝다그룹 사태가 지금 건설 기업들이 지금 좀 안 좋은 상태로 지금 퍼지고 있고, 뭐 중국 전력난 때문에 중국 경기 침체 우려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조금씩 조금씩 좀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증시를 누를 수 있고, 뭐 증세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그다음에 인플레이션은 계속 그 뭐 스태그플레이션 얘기가 나오다가 어저께부터 갑자기 인플레이션 그 스태그플레이션 얘기가 쑥 들어갔어요. 그 미국 지금 기업들이 3분기 실적을 계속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를 하게 되니까 이제 인플레이션이 있대. 예.
실적 모멘텀으로 이제 고성장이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미국의 성장이 인플레이션을 압도하기 때문에 이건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갈 가능성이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그 얘기들이 어저께부터 또 나오고 있어요. 나오면서 지금 미국은 주식이 급반등하고 있죠. 그래서 인플레이션 어차피 원자재 에너지 가격 상승은 내년 본물 기점으로 해서 인플레이션은 어느 정도 3% 정도 선으로 유지가 될 것 같다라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그런 의견들이 많기 때문에 어차피 주식시장은 미래를 보고 하는 거잖아요. 내년을 바라보고 있다. 그럼 우리나라는 지금 왜 이러냐? 지금 정치도 불안하고 지금 뭐 내년 대선인데 뭐 이재명은 뭐 대장동 게이트에 쌓여 있고 민노총은 또 왜 파업하는지도 모르겠고 총파업을 하고 있고, 산 넘어 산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투자를 하지 말아야 되나? 투자를 안 하면 안 되는 시기다 지금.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돈 풀기에 나서고 있고 계속 인플레이션 압력은 계속 높아지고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든지 자산을 사야 된다. 계속 돈을 만들어서. 자, 그리고 보시면 지금 금리 상승하면서 실적이 미국 기업들 3분기 실적 발표하는데 실적이 좋죠. 그럼 뭐냐 이거. 무라카미 구니오가 얘기하는 실적 장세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실적이 좋아지고 또 수요가 뒷받침해주고 경제가 성장하니까 자꾸 투자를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돈에 대한 수요는 대출에 대한 수요, 채권에 대한 수요가 채권 그 회사채 발행하려는 수요가 많아지니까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성장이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3분기 실적도 좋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성장 부진 우려가 해소되면서 스태그플레이션 얘기가 쑥 들어갔어요. 자, 이게 실적 장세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모습이다. 이게 아직까지는 역금융 장세로 가는 상태는 아니다. 거기에다가 테이퍼링을 한다고 해도 테이퍼링은 누누이 얘기 드렸듯이 긴축이 아니다. 긴축은 테이퍼링 끝나고 나서 돌입을 하게 된다. 그리고 금리가 한동안 계속 오르는 추세로 가야 그 다음부터 역금융 장세로 돌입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아니다. 두 번째는 위험자산 선호현상이 어저께도 지금 미국채 금리뿐만 아니죠. 대부분의 국채들이 급등을 했어요. 어저께. 급등을 했고, 그래서 그거는 국채 가격이 하락했다는 얘기인데, 이거 뭔 얘기겠습니까? 지금 테이퍼링 아직 계속 테이퍼링은 시작도 안 했는데 국채 가격이 떨어진다. 지금 이 사람들이 국채를 던지고, 투자자들이 국채를 던지고 주식이랑 암호화폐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식과 암호화폐가 상승을 하는 거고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금값도 별로 지지부진하는 상태이고, 이게 암호화폐는 안전자산이에요. 뭐 디지털 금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안전자산은 아닌 걸로 아직까지 다들 생각하고 있다. 지금 암호화폐는 유동성이 빠져나가면은 급락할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들이 많죠. 지금 워낙에 유동성이 많이 풀려 있는 데다가 거기에다가 또 이제 암호화폐 상승 불을 붙인 게, 이건 제 뇌피셜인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규제하잖아요. 규제하는 이유가 뭘까요? 암호화폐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돈 세탁, 자금 세탁 하려고 하는 그 음지의 돈들을, 이게 그러니까 음지의 돈들을 축적하는 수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금 세탁에 동원되는 수단이기 때문에 그런 정도의 가치는 있어요. 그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중국이 지금 공동부유하니까 부자들이 자기 돈을 뺏길 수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 음지로 숨기려고 하겠죠. 그거의 수요가 중국에서 나온 것 같다, 제 생각에는. 자, 그러면 이 제재를 중국이 했을 때 미국은 그거를 어떻게 받을까요? <laughs> 같이 제재를 해버리면 중국의 자금들이 빠져나오질 못해요. 그러니까 미국은 선제적으로, 미국은 그 반대적으로 규제를 하면 안 돼요. 규제를 해서 중국의 자금들이 빠져나와야 중국의 경기가 침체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국을 금융, 뭐 제가 보기에는 암호화폐를 이용을 해서 중국 시장을 좀 짓누르려고 하는 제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예. 그래서 미국은 제재 얘기가 나오긴 했었는데 한동안 지금 제재 얘기가 쑥 들어갔고 ETF들 막 상장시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암호화폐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암호화폐는 지금 유동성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걸로 보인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지금 그래서 지금 좀 반등하니까 또, 예. 야, 이거 지금 <laughs> 또 패닉 바잉 하시면은 이게 골로 갑니다. 예. 지금 저는 전략을 그렇게 말씀드렸죠. 횡보할 때의 전략과 상승했을 때 전략. 그러니까 횡보 전략이 지금 3300선까지 달린다 그러면 3300에서 일부 주식 비중을 좀 줄여야 된다. 그리고 3600에서는 대규모로 줄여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예, 저는 그렇게 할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 버스 출발했는데 문 닫고 출발하는데 막 뛰어가서 잡지 말고 다음 버스 기다리면 또 온다. 예? 매일매일 열리는 주식시장이고 매일매일 온갖 수많은 이 노이즈가 발생하고 여러 가지 변수들이 발생하는 시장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온갖 무작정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상황 상황에 따라서 비중 조절하고 자산 배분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위험자산, 그러니까 주식도 위험자산이잖아요. 위험자산에 좀 많은 비중이 몰려 있으면 이거 큰 낭패 본다. 지금도 조정 얼마 12% 조정받았는데 그 공포감에 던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 레버리지 썼었던 사람들 어떻게 됐습니까? 또 털렸죠. 예. 그래서 비중 조절하고 자산 배분을 잘 하시라. 그래서 예, 매크로 지표를 보는 이유가 뭡니까? 그래서 지금은 국채금리가 올라가고 채권 가격이 하락하고 있으니까 지금 채권, 국채나 이런데 그 안전자산의 비중을 늘릴 기회다 지금은 이제. 인플레이션 얘기 쑥 들어갔잖아요. 아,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얘기 쑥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인플레이션은 한동안 장기간 지속될 것이라는 얘기가 많아지고 있고 3%대가 내년에도 계속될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으면, 예, 인플레에, 예. 자, 그럼 지금 인플레이션이 좀 한 3% 고물가 시대가 도래했는데 거기에 고성장이 따라가려 그러면 따라가잖아요. 따라가야지 스태그플레이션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래서 지금 파월이 의도했던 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자, 물가를 땡기자. 인플레이션을 촉발하고, 임금도 올리고 그것이 성장을 이끌어내는 고성장 고물가의 시대로 지금 만들려고 했던 것들이 지금 어느 정도 지금 가시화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고성장, 고물가 시대가 오고 있으면 고성장 하면은 주식이 상승할 거고요. 채권은 하락할 겁니다. 금리가 같이 상승을 하니까. 예? 그러니까 실적 장세는 어떻게 해요? 금리 상승과 자, 기업의 실적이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식도 상승할 것이고 채권은 하락이에요. 그러니까 위험자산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은 계속 보유를 하되 채권이 이제 하락하니까 채권이 하락하는 해에서 이제 채권 비중을 이제 올리는 거죠. 그래서 리스크에 대비를 한다. 예. 고성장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엔가 무라카미 구니오가 얘기하는 역금융 장세로 갑니다. 금리가 올라가고 어느 정도 이제 기업의 실적들이 계속 나오면 실적이 이제 꺾이기 전에도 먼저 어떻게 됩니까? 금리가 상승한 상태에서 주식 기업들이 최고 실적을 내는데도 주가는 꺾이는 상태가 나와요. 그러면 그거 역금융 장세 이제 돌입을 하는 거거든요. 거기에 대비를 하려 그러면 이제 채권을 이제 비중을 담아야 되는 거죠. 채권 비중을 담아놓고 있다가 이제 역금융 장세로 가면서 어떻게 되죠? 주식은 하락을 하게 되면 또 어떻게 합니까? 각국 정부에서는 이제 경기 불황이 오고 있다. 예. 그래서 자, 기업들이 실적이 최고예요. 그래서 금리를 계속 이제 올리겠죠. 경기에 대한 확신 때문에 금리를 계속 상승을 시킨단 말이에요. 근데 주가가 하락을 해. 그러면 그때가 시그널이에요. 그러고 나면 이제 경기가 실적까지 악화가 돼버리죠. 그러면 이제 역실적 장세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됩니까? 금리를 하락시키겠죠. 금리 하락시키면 이제 그때부터 채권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중간중간에 채권의 비중을 늘려갈 때다. 그 다음 이제 고물가, 물가 상승의 이제 해지는 뭡니까? 금과 부동산, 원자재들이 상승을 하잖아요. 원자재는 여러분들이 하기 좀 힘들다 하더라도 워낙 변동이 심하니까 이것도 리스크가 굉장히 큰 시장이니까 금하고 부동산이다. 자, 근데 부동산이 덩치가 커서 자금이 이게 비중이 안 맞잖아요. 그럼 부동산은 자, 내 1주택, 내가 가지고 있는 1주택은 그냥 중립 포지션이다. 그러면 자, 지금 2주택, 3주택 하면 세금 때문에 지금 하기 어렵잖아요. 돈도 지금 <laughs> 많이 있어야 되고 어렵잖아요. 그러면 GLD, 예? 골드 ETF, GLD, 그리고 VNQ, 미국 릿츠, 지금 SK 릿츠 상장한 거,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 같은 대체 자산, 예? 이런 것도 지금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가가 상당 기간 지속된다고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일부는 가져가다. 릿츠, 예, 부동산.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매크로 지표를 보면서 비중 조절을 하는 거예요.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이 지금 좀 막 얘기 나오다가 좀 또 실적이 잘 나오니까 떨어졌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0%는 아니거든요. 0%가 아니니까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려면 금, 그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릿츠, 부동산, 릿츠 이쪽에도 비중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지금 11월, 10월 이제 말부터 쇼핑 시즌 시작인데, 할로윈 데이부터 시작인데, 아까 얘기했듯이 지금 보세요. 10월 31일 뭐 있습니까? 예? 이제 인프라 법안 통과 여부가 지금 이게, 예? 31일까지 민주당에서 해결이 안 나면 이것도 이제 확 가는 거예요. 그러면 또 충격 올 수 있겠죠. 이때 또 기회가 올 수도 있어요. 물론 기회가 안 온다 그러면 갖고 있는 거 가져가면 되고, 지금 총을 갖고 있던 거 또 이것 때문에 또 충격을 받거나, 한 가지 또 더 있죠. 파월의 연임이 어떻게 될 것이냐. 지금 연임 가능성이 점점 떨어지고 있죠. 또 <laughs> 그동안 잘했다고 지금 연임이 될 거라는 얘기들이 많았는데, 파월이 이제 연임할 가능성이 조금씩 지금 그 스태그플레이션 얘기 나오면서 또 엄청나게 또 그 연임에 대한 가능성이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렇다 그러면 그것도 파월이 또 연임에 실패했을 때 또 시장이 충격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현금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거기에 또 충격을 받을 때 또 우리가 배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투자자로서. 예? 그 지금 무주택자들이 부동산 시장 언제 꺾이나 그것만 바라보고 있잖아요. 근데 무주택자가 그걸 바라보고 있을 때 그냥 바라보고만 있으면 떨어졌을 때 살 수 있습니까? 못 사요. 떨어질 때 돈이 있어야 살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돈을 모아놔야 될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다. 모든 투자는 준비를 해둔 자만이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를 기회로 <clears throat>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내 그 총알이 된다. 그러니까 준비할 때 공부하고, 지금 막 또 요번에 놓친 것 같잖아요. <laughs> 지금 반등 좀 하니까 며칠 하니까 놓친 것 같잖아요.
그러면 공부 좀 더 하시고 기다려라. 그리고 계속 여기 한경 글로벌 마켓 나오잖아요. 유튜브에서도 좀 공신력 있는 뉴스들 보시면서 매크로 지표가 움직임에 따라서 돈이 어디로 어떻게 어떻게 왔다 갔다 흘러가는지를 잘 판단하는 거를 잘 보시고, 아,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라는 것들을 계속 머릿속에 담으시고 경험을 하셔야 돼요. 응? 자, 그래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오늘 얘기가 너무 길어졌네요. 그죠? 자, 그럼 오늘 주식시장 물론 뭐 조금 초반에 <laughs> 빵 떴다가 줬다 뺐을 때 더 기분 나쁘죠. 저도 줬다 뺐으니까 오늘 올라갔던 거에 비해서 떨어진 게 지금 엄청나게 크게 느껴지는데, 오늘 뭐 그렇다 그래서 내일 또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니까, 예? 그래 여기 있잖아요. 밀짚 모자는 겨울에 사라. 제발 뇌동매매, 예? 장중에 막 빵 뜨면은 이제 불나방처럼 쫓아가지 마시고 공부하시면서 기다리고 기회를 노려라. 기회를. 스나이퍼처럼 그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